핸드폰 계좌까지 인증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거예요. 조작한 사진 띄워놓고 인증이라고 하는 유튜버랑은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솔레이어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지금 솔레이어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가격 있죠? 1100원에서 물량을 매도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솔레이어가 1100원까지 상승을 하지는 않았고 1052원까지 상승을 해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1100원이 안 왔기 때문에 매도를 안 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1052원에서 저항을 맞고 이 빨간 선에서 저항을 맞은 거거든요. 보시면은 빨간 선을 뚫지 못하고 저항을 맞고 이렇게 빠지고 있는 건데, 결국에 1100원에 오지 않았는데 이렇게 빠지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불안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1100원에서 매도를 하는 관점이 유효한지 이거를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신규 진입을 하시는 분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바닥이 완전히 잡힌 건지, 지금 이렇게 상승을 한 다음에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와중인데 어디에서 물량을 잡아야 되는지 이거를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도 좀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가 이런 분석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기 전에 제 계좌를 먼저 인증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분석에 좀 신뢰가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못 덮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10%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아르고코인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건데, 제가 이 아르고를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8시 50분에 6월 23일 아르고 보내드리고 매수가 목표가까지 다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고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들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에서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9시 전에만 문자 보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요 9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10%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요 3분이면 돼요. 이렇게 3분만 투자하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하루에 10% 이상씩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2858-8008 이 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저한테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저한테 돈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저는 돈 안 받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아르고코인이 1시간 25분 만에 9시부터 10시 25분까지 10% 수익이 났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9시가 되자마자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10%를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문자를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문자를 안 보내드린 게 아니고요. 제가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근데 문자 보시면은 실제로 매일매일 문자 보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뭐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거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추가만 되는 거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 쉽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요. 010-2858-8008 맞죠? 여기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랑 똑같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지금 여기 추가한 건 삭제를 하고요. 중간에 제 핸드폰 녹화하면 띄워드릴 거거든요. 지금 시간이 6월 2일 오전 10시예요. 제가 지금 메시지 발송 테스트라고 문자를 보내보면요. 여기 보시면 문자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솔레이어로 돌아와서요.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한테 1100원에서 팔아야 되는데 1052원까지밖에 상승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1100원에서는 거의 4%가 조금 넘는 그런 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도를 못 하셨을 수도 있어요. 당연히 못 하셨겠죠. 제가 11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래서 지금 1052원에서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주지 않고 결국에 빨간 선에서 저항을 맞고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와중이어서 여러분들이 좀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 먼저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결국에 저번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바닥이 어느 정도 잡혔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850원에서부터 매수를 좀 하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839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쵸? 여기선 여러분들이 물량을 잡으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뭐 어쨌든 제가 이거를 뭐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 가격이 다시는 볼 수 없는 가격이 됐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와중에도 결국에는 매도 물량을 한번 소화시키는 중이다. 지금 매수 거래량이 3일 연속으로 크게 들어왔습니다. 그쵸? 그런데 지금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와중에는 매도 물량이 크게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렇다는 거는 매수한 물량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뭐 반대로 생각을 하면은 아직 매도 물량이 나올 게 더 많이 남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고 결국에 이런 바닥에서 이렇게 매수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다는 거는 저는 바닥이 어느 정도 잡혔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떨어진다고 해서 절대로 물량을 던지지 마시고 1,050원에서도 못 던졌는데 지금 가격에서 던지면 완전히 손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가격에서 이렇게 떨어진다고 해서 물량을 던지지 마시고 결국에 1,100원까지 다시 한번 올라갈 겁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 850원부터요 1,052원까지 얼마나 상승을 보여줬냐면 25% 정도 가까이 되는 수익률입니다. 845원부터 1,044원까지 찝은 거거든요. 그러면은 위아래로 갭이 조금 있으니까 25%가 충분히 되는 수익률이에요. 그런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여기서 수익을 확정을 짓지 못했는데 그만큼 많이 상승을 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많이 상승을 했으니까 당연히 많이 상승한 만큼 조정이 나오는 중이다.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다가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줬을 때 1,100원까지 올려줄 겁니다. 지금의 가격부터요 1,100원까지 몇 퍼센트냐면은 17%예요. 이거는 충분히 1,100원까지 올랐을 때 추가적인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1,100원에서는 물량을 꼭 덜어내셔라. 1,100원까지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줄 거다. 이거에 대해서 불신을 하지 마시고 믿으셔야 됩니다. 850원에서 매수를 하셨으면은 1,100원의 가격도 여러분들이 믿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목표가에 대한 부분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고, 일단 신규 진입을 하시는 분들, 물타기를 다시 해야 되는 분들은 어디서 진입을 해야 되냐면은 저는 지금의 가격도 사실 나쁘지는 않다고 보고 있어요. 어쨌든 지금의 가격부터 1,100원까지 17%가 되는 수익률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자리다. 결국에 지금 이 850원도 어느 정도 저점이 확정됐다고 볼 수가 있으니까 지금의 가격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942원 지금 이 가격에서 매수를 한번 진행을 해보시고, 만약에 솔레이어가 920원 아래에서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매수하시면 안 돼요. 920원 위로 진행이 될 때만 매수를 하시는 거고, 920원 아래로 가격이 진행이 되고 있으면은 이거는 좀 더 기다렸다가 나중에 제가 영상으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일단은 920원 위로 가격이 진행이 되고 있을 때만 여러분들이 한번 매수를 해보시고, 저는 근데 이 920원까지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결국에 매도 물량이 지금 들어오지 않고 있는 걸 봐서는 지금의 가격에서는 어느 정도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늘 영상에서는 920원의 이 가격과 1100원의 매도 가격 이거를 기억을 하시면서 솔레이어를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